자, 오늘의 도시락이에요. 어, 뭐 오늘은 별로 설명할 게 없는데 이 흰밥이에요. 항상 얘기하지만 찹쌀 하나, 맵쌀 둘, 약간의 보리 이렇게 섞였습니다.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가지튀김이었는데 추석 때 만들어 놓은 거예요. 얼려놨다가 어, 이렇게 요즘 뭐 반찬거리가 좀 별로 없을 때 꺼내서 무청입니다. 무청을 넣고 고추장, 고춧가루 뭐 이런 걸로 양념을 해서 끓인 찌개예요. 아침에 어머니께서 엄청 맛있다고 어, 한 그릇 뚝딱 드셨는데 제가 요걸 점심으로 가져와 봤습니다. 그리고 달걀, 그다음 빠질 수 없는 포도인데요. 어, 달걀이 한동안 이제 성인병을 오히려 유발한다 이렇게 좀 어, 오해가 있었는데, 음, 특히 당뇨나 이런 것들이 있는 분들은 하루에 꼭 달걀을 하나 정도는 먹어줘야 된다 이런 말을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. 전문가 선생님들한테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어, 그래서 다른 반찬들을 가져오지 않았어요. 이 찌개가 충분히 나트륨을 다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어, 제가 원래 찌개나 국을 되게 좋아했는데 그 자꾸 이제 혈압이 저희 언니들도 혈압이 있어서 저도 혈압이 올까봐 그 나트륨 섭취를 조금 줄이는 가장 좋은 방법이 국을 덜 먹는 거더라고요. 그래서 어, 국이나 찌개를 덜 먹는 편인데, 그래서 오늘은 다른 반찬, 그러니까 김치나 이런 장류를 갖고 오지 않고 이걸로 나트륨을 섭취하려고 합니다. 아, 여러분 맛있게 드세요.